여러분, 성경에는 복이라는 단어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히브리 단어를 보면 두 단어가 있어요. 이 두 단어는 의미는 조금 다릅니다. 첫 번째 단어가 뭐냐면 바라크라는 단어예요. 성경에 나오는 대부분의 복이 바라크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뭐냐면 주어진 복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복, 그래서 내가 소유하고 있는 복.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아쉐르라는 단어예요. 아쉐르의 복은 뭐냐면 누리는 복이에요. 여러분, 사용하는 복이에요. 저희 집에 세탁기가 있고 또 건조기도 있습니다. 저희 집은 두 개가 다 있습니다. 복이죠. 그런데 제가 사용할 줄을 몰라요. 세탁기도 있고 건조기도 있는데 그런데 사용하지 못하니까 누리는 복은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건강한 성도가 누구입니까? 성경 공부를 통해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고 이해하는 사람이 건강한 성도가 아니에요. 은혜를 맛보고 은혜를 내 삶에서 누리고 그 은혜를 사용하고 흘려보내는 사람이 정말 건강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무엇인지 이해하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내가 맛보고 내가 누려야죠. 내가 사용하고 내가 흘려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더 풍성해지고 더 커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